제가 좀 그런 기질이 있어요. 자기 통제에서 좀 즐거움을 찾아요. 그래서 늘 이렇게 좀 통제를 하다가 그냥 한번 놔버릴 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 하루 종일 그렇게 빡빡하게 살다가 집에 와서 그냥 누워요. 양말만 벗고. 그리고 나서 핸드폰 게임을 켜요. 그 삼십 분, 한 시간 정말 너무 행복해요. 사실 행복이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. 인스타그램에 얼마 전에 보니까 좋아요를 엄청나게 받은 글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행복은 되게 멀리 있는 거예요. 공감을 하고 있어요. 네, 행복은 그냥 멀리 있는 게 아니래요. 한참 멀리 있대요. 아닌데 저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할까라는 고민을 좀 하고요. 그렇게 생각하는 데는 저는 이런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행복이라는 목적지를 찾아 헤매는 게 아닐까요? 행복은 지극히 주관적인 느낌입니다. 만약 내가 행복하기 위해 뭔가를 달성하고 만들어내려 한다면 그것은 행복의 시작이 아닌 또 다른 불행의 시작입니다. 인간은 대부분 겪어본 행복보다 더 새로운 행복, 더 큰 행복을 찾고 갈구합니다. 그렇게 행복의 저주에 빠져 좌절과 회의만을 반복할 뿐입니다. 행복을 느끼기 위한 존재 같은 건 세상에 없으니까요. 존재하지 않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해봤자 우리가 손에 쥐어질, 쥘 수 있는 것은 결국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, 행복은 달성해야 하는 게 아니라 순간의 느낌이고 해석입니다. 행복을 달성해야 하는 목표로 설정하는 순간 우리는 예외 없이 불행에 빠지고 맙니다. 다들 자기 위치에서 자기만의 색깔로 살고 계시잖아요. 세상에 정답은 없고요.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그 방식, 네, 그게 어떤 방식이고 어떤 색깔이든 저는 여러분들이 사는 모든 방식을 응원합니다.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년에는 여러분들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작가 백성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